오후 3시 40분에 조희대 대법원장과 대법관 9인에 대한 고발 기자회견을 진행합니다. 박범계 공명선거 법률지원단장, 최기상 수석부단장 등 참여해서 조희대 대법원장 및 대법관 9인에 대한 고발 기자회견을 여는데, 고발 내용은 직권남용, 부정선거운동, 허위공문서 작성 및 행사, 그리고 고발처는 공수처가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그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그 중앙선관위에서 선거운동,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공판을 진행하는 것이 헌법 제116조 2항 선거운동 기회 보장에 따른 이 헌법 조항과 균등한 기회 보장을 저해하고 있는 행위가 아닌지에 대해서 중앙선관위의 공식적인 견해를 또 묻는 그런 작업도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.